이번 영상은 싱가포르 생활비에 대해 안내를 드릴 건데, 일단 입싱, 그러니까 싱가포르로 이주를 하려는 분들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싱가포르에서 생활비를 먼저 알아야 하는 이유는 한국에서 한국인 국적으로 살아가는 것과 외국에서 외국인 신분으로 살아가는 것에는 생활비의 차이가 하늘과 땅의 차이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을 봐야 하는 당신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대상은 입싱을 앞두고 있는 분들입니다. 입싱이라 하면 싱가포르로 이제는 들어오는 그런 분들을 입싱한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싱가포르에 입성하고자 하는 분들은 꼭 이 영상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정말로 애들 어린이집, 학교부터 알아보셔야 합니다. 일단 집부터 알아보시고 학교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그러시지 마시고 무조건 애들 어린이집, 학교부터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집은 먼저 어린이집이나 학교를 구한 다음에 그 주변으로 알아보는 것이 순서입니다. 그 이유는 집을 먼저 구하고 어린이집을 구하려고 했을 때 막상 집 주변에서 어린이집을 구하는 게 만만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초등학생 미만이라면은 외국인 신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세 가지 경우는 로컬 어린이집, 한국 국제학교에 부속되어 있는 유치원, 그리고 기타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연 비용으로 보면은 로컬 어린이집은 연 15,000에서 2만 불 사이, 한국 국제학교 부속 유치원은 연 12,000불, 그러니까 수업료 기준입니다. 다른 국제학교는 보통 25,000불에서 3만 불 사이입니다. 이거는 수업료 기준이라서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수업료 외에도 등록비, 기타 생활비, 기타 활동비 등이 부대 비용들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로컬 어린이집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로컬 어린이집은 연간으로 15,000에서 2만 불 사이인데, 이걸 잘 생각해 주셔야 될 것이, 그러니까 처음에 한국인 자녀가 싱가포르로 오게 되면은 영어도 중국어도 못하기 때문에, 또는 하더라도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한국인 어린이를 잘 받아주지 않는 어린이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 군데를 직접 돌아다니면서 알아봐야 합니다. 어린이집 구하는 게 절대 만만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경우는 한국국제학교 부속 유치원입니다. 그거는 연간 비용은 12,000불입니다. 다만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이, 한국인 국제학교 부속 유치원이 싱가포르의 로컬 유치원보다 커리큘럼이 더 좋을지, 그리고 한국에 있는 한국 유치원보다 더 커리큘럼이 좋은지, 자녀가 더 좋은 교육 환경을 받을 수 있는 것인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요거에 대한 거는 매우 상대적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한국 국제학교가 부정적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경우는 기타 국제학교입니다. 국제학교가 싱가포르에는 많습니다. 국제도시이다 보니 영국 국제학교, 미국 국제학교, 캐나다, 독일, 프랑스 등등 많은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연 비용은 25,000불에서 3만 불 사이이고, 물론 25,000불 미만의 학교도 있고 4만 불 가까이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가진 돈이 워낙 많거나 또는 연봉이 넘사벽이 아니라면은 이 돈은 정말 작은 돈이 아닙니다. 자녀가 초등학생 이상이라면, 곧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라면은 기본적으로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신분으로 현지의 국공립 초등학교나 중학교는 가능성이 0%는 아니지만 거의 0%에 수렴할 정도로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가능성이 있는 두 가지는 한국인 국제학교 아님 기타 국제학교입니다. 한국인 국제학교는 싱가포르 Korean International School로 SKIS 라고 불리우고, 웹사이트에 가시면은 일반적으로 학비부터 모든 게 다 나와 있긴 합니다. 간단히 보시면은 순수하게 수업료만 기준으로 연 12,000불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국제학교들에 비해서는 정말 최고 저렴한 국제학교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되고, 정말 다행스럽게도. 그리고 이 수업료는 등록비나 다른 활동비는 제외한 순수 수업료입니다. 그 외 국제학교는 싱가포르에는 국제학교가 정말 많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도 있겠지만 연간으로는 대략 3만 불에서 4만 불 사이입니다. 이 범위보다 더 저렴한 국제학교도 있고 물론 더 비싼 국제학교도 있지만 대략적인 금액 레인지는 3만 불에서 4만 불 사이로 보시면 됩니다. 가령 자녀가 있는 가장인 경우에 싱가포르에서 받은 오퍼가 한국에서 현재 받고 있는 연봉의 수준보다 훨씬 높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정말 가장 고려를 해봐야 될 것이 이제는 자녀에 대한 교육 문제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자녀를 이제는 교육받을 수 있는 조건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한국인 국제학교 그리고 기타 국제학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들어가는 경로가 국제학교를 가서 그 다음에 괜찮은 대학교를 가고 자녀가 스스로 자립을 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취업을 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돈을 벌어서 스스로 꿋꿋이 살아가는 것이 궁극적으로 부모된 입장에서는 자식 농사에 대한 최종 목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국제학교를 가는 경우에는 커리큘럼이 한국에 있는 일반 학군 좋은 중고등학교나 그러니까 싱가포르에 있는 학군 좋은 일반 공립학교에 비해서는 커리큘럼이 굉장히 느슨하기 때문에 자녀가 독립하는데 힘들 수도 있고 자녀가 대학교는 물론 결혼할 때까지 또는 그 이후까지 그러니까 자녀를 뒷바라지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생각하셔가지고 싱가포르에 입싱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쨌거나 학교를 정했으면은 이제 집을 구해야겠습니다.
싱가포르 거주비 관련된 그 내용들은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 거주 유형별, 거주 크기별 완벽하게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 그걸 참조하시면 되겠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역에 따라서 편차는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하지만 제가 대략 간단하게 이 영상에서는 평균적인 느낌적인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에서 싱글이시라면은, 결혼도 안 하신 싱글이시라면 원룸이 가능하고, 결혼을 했지만 자녀가 없는 경우라면 스튜디오도 한국의 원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싱글이시거나 자녀가 없는 경우는 스튜디오나 원룸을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정말로 저렴한, 무조건 저렴한 것만 보시겠다 하시면은 HDB 주공 아파트 개념의 HDB에 화장실 딸려 있지 않은 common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월 600불까지도 가능하고, 정말 조그만 방은 제가 월 470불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여간 그렇고, 일반적인 콘도에 있는 스튜디오 아파트, 한마디로 화장실이나 주방이 갖춰져 있는 한국의 원룸 같은 스타일의 스튜디오 아파트면은 일반적으로는 월 2,000불, 좀 좋은 지역은 월 3,000불 정도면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경우라면은 방 2개짜리, 3개짜리, 4개짜리 등 다양한 크기의 집을 구하셔야겠지만, 또한 지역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지만 HDB 같은 경우는 정말 싸면 월 2,000불 정도, 콘도는 일반적으로 보통 평균 지역, 비싸지 않은 로컬 거주 지역은 3,000불 정도로 고려하시면 됩니다. 국제학교 근처면은 가령 부키티마나 이제는 노비나 같은 경우는 3,500에서 5,000불 사이입니다. 어쨌거나 일반적인 비싸지 않은 로컬 거주 지역들은 일반적으로 월 3,000불 정도면은 고려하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동차를 타고 다니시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 오너 드라이버가 되고 싶은 경우에는 물론 자동차 종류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지만 1600cc나 그 이하의 이제 조그만 경제적인 차를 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10년짜리 COE, COE는 취득세, 그리고 차량 감가상각 비용, 유류비, 자동차세 또는 보험료 등을 다 감안하면은 제가 여러 가지로 한번 다방면으로 이제 스터디를 해봤는데, 로컬 애들 같은 경우를 보면은 연간 최소 15,000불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가 차를 소유함으로써 나가는 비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이드는 집에서 먹고 자고 하는, 집에서 일하는 아주머니 분들을 쓰려면은 메이드의 국적에 따라 다릅니다. 필리핀은 조금 비싸고 인도네시아는 중간, 미얀마 출신 메이드는 좀 저렴한 편입니다.
국적에 따라서 그래서 또한 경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대충 보시면은 월급 600불에 maid를 고용하면서 나라에다가 매달 내야 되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걸 메이드 이제 Foreign Domestic Worker Levy라고 하는데, 일단은 600불은 월급은 maid에 직접 주고 300불은 정부에다가 매달 주는 겁니다. 그래서 총 비용은 maid를 쓰려면은 월 900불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자녀 학비랑 주거비랑 교통비를 알아봤는데, 그러면 나머지 생활비들이 있습니다. 식자재 비용, 그러니까 슈퍼나 시장에서 장 보는 비용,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을 타는 대중교통 비용, 그리고 전기, 수도세, 가스비 등의 유틸리티 비용, 그리고 밖에서 밥을 사 먹는 비용 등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전부 다 고려사항에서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 이유는 한국과 매우 비슷하거나 한국보다 오히려 좀 저렴한 면도 있기 때문에 이런 비용은 싱가포르로 오시는 데 있어서 크게 고려하지 않으셔도 되는 비용입니다. 자, 그럼 간단히 요약을 해보면 연간 교육비는 이제 평균값을 말씀드립니다. 연간 교육비는 자녀 1인당 3만 불 정도, 연간 주거비는 대략 4만 불 정도, 연간 차량 유지비는 연간 15,000불 정도, 연간 메이드 비용은 11,000불 정도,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경우의 수를 나눠가지고 이제는 경우에 따라서 전체 생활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싱글인 경우와 4인 가족이 돼 자녀는 초등학생 이상인 경우로 싱글인 경우와 4인 가족인 경우로 나눠봤고, 싱글인 경우에도 저렴하게 사는 버전, 그리고 럭셔리하게 사는 버전, 그리고 4인 가족도 마찬가지로 저렴한 버전, 럭셔리 버전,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가지 경우의 수로 한번 따져봤습니다. 여기 제가 예시 드릴 숫자들은 다 평균값이자 어느 정도 대충 나오는 일반적인 금액이지 절대적인 답은 없고 항상 지역이나 상황에 따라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자, 그러면 싱글인 경우이면서 저렴한 버전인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공과금은 제가 연간 1,000불 잡았고, 식자재는 시장에서 장 보는 비용에다가 식비, 나가서 사 먹는 식비를 포함한 겁니다. 그리고 주거비는 HDB common bedroom 가장 저렴한 HDB의 room rent를 잡았고, 교통비는 대중교통비, 여행비는 최소한 한국에 1년에 2번은 간다라는 가정하에 잡았습니다. 그래서 총합은 15,500불. 그리고 싱글인 경우면서 럭셔리 버전을 보겠습니다. 공과금은 똑같이 1,000불을 잡았고, 유흥비라고 했는데 럭셔리하게 사는 싱글은 보통 밥 먹는 것보다 장 보고 집에서 해먹는 것보다 술 마시고 여기저기 놀러 다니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유흥비를 2만 불 잡았고, 여행비 역시 한국으로 가는 비용 외에 주변 국가나 주변 여행 비용을 잡았고, 교통비는 15,000불, 요거는 차를 사는 경우를 예를 들었습니다. 주거비는 4만 불, 도심에서 멀지 않은 스튜디오 콘도를 whole rent 한다는 개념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연간 86,000불. 그리고 4인 가족의 경우에는 저렴한 버전은 공과금은 4,000불, 식자재 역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을 보고 집에서 밥 해먹고 나가서 가끔 외식하고 그런 비용 2만 불, 국제학교는 초등학생 자녀 2명 해서 5만 불. 그러니까 국제학교 중에서도 한국인 국제학교나 저렴한 국제학교를 예를 들었습니다. 여행비는 4인 가족이 한국으로 최소 1년에 2번 가는 경우로 10,000불 잡았고, 교통비는 대중교통 비용 차 없이 대중교통 비용 4,000불, 주거비는 HDB 3bedroom 또는 4bedroom 가장 저렴한 이슌이나 우드랜드 지역의 가장 저렴한 HDB의 whole rent를 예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연간 11만 3천 불. 그리고 4인 가족의 경우 럭셔리 버전입니다. 요거는 공과금은 똑같이 4,000불이고 식자재는 이제는 집에서 해먹고 외식하고 하는 비용에서 4만 불, 그 주거비 같은 경우는 5만 불. 주거비는 부키티마나 좀 괜찮은 지역, 매우 비싼 지역은 아니지만 괜찮은 지역의 콘도 3bedroom whole rent를 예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5만 불. 교통비는 차량 유지 비용, 그러니까 차를 사는 경우고 그 외에 차량 유지 비용 다 포함해서 2만 불 잡았고, 여행비는 역시 한국으로 1년에 2번 가는 비용 또한 주변 국가 가끔 여행하는 비용 해서 2만 불 잡았고, 국제학교는 4만 불씩 2명에서 8만 불. 국제학교는 일반적으로 싱가포르에서 좋다고 여겨지는 국제학교, 준선학교를 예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메이드를 고용하는 비용 11,000불 해서 연간 비용은 22만 5천 불을 예를 잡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싱가포르에서 전반적인 생활비에 대해서 두루두루 살펴보았고, 영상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